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팔일부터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에게 일 인당 매월 구만 오천 원씩 십이 개월 동안 백십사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전국에서 실시하며 좋은 정보이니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 바랍니다. 그럼 어떤 지원금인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제공하는 이천이십삼 년도 스포츠 강좌 이용권인데요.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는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가정의 아이들이 원하는 스포츠를 부담 없이 배울 수 있도록 스포츠 강좌 수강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기초생활 수급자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법정 한부모 가족 내만 오 세부터 십팔 세, 유소년 청소년이 지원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매월 구만 오천 원씩 스포츠 강좌 수강료를 연간 십이 개월 동안 지원하는데요. 신청기간은 십일월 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이며 신청 방법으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신청이 있습니다. 온라인은 스포츠 강좌 이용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거나 오프라인은 거주지역 주민등록상 관할 거주지 시군구청 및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온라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소득 취약계층 아이들에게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제공하는 스포츠 강좌 바우처 일 인당 매월 구만 오천 원씩 십이 개월 동안 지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꼭 신청하셔서 지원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원하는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